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또 여러분들에게는 좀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2021년의 마지막과 2022년의 시작이 되는 이 한 주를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12월 27일부터 1월 2일까지의 또 일주를 보려고 하는데요. 조금 이렇게 또 걸쳐 있는 이 한 주를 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주간 운세는 이렇게 보기 시작한 지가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 시기가 낯설다라는 것도 조금 느껴지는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는 주간 운세를 보는데 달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해가 넘어가는 시기다 보니까 이번 주에 주간 운세는 제가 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라는 이런 생각들, 다짐들을 조금씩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2021년 이제 지나가는 21년 잘 보내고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새롭게 시작되는 22년 여러분들과 제가 만들어갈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한번 달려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의 시작 지점이 되는 이번 주가 되기를 바라면서 한번 일주일 27일부터 1월 2일에 일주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나의 이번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번 주 여러분들이 노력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받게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번 주가 많이 바쁠 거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뭐 새해가 되는 것까지 뭐 굳이 막 이렇게 뭐 새해가 되고 뭐 이렇게 풀리고 저렇게 풀리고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런 새해 운세, 1월 운세 이런 걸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한 주만 보았을 때는 좀 서두르게 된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뭐 세븐 소드도 그렇고 세븐 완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분주하게 움직이고 갑작스럽게 움직이는 일들이 좀 많을 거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듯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번 주가 좀 바쁘겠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바쁜 것만큼의 보상을 받게 되는 뭔가 좋은 일이 있는 그런 또 한 주가 되겠구나. 일단 이 두 가지가 좀 핵심이 되는 게 1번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뭔가 다른 지역에 가게 되는 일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동수를 좀 표현할 수 있는 카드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뭔가 엄청 멀리 가지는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어디 다른 지역 정도는 가게 되는 일 때문에 가게 되기도 하고 사람을 만나러 가기도 하는 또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여지는 듯 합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카드들입니다. 일이 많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돈을 많이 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장사나 사업에 대해서는 이번 주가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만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세븐 소드가 있기 때문에 장사나 사업을 하시면서 뭔가 배달을 할 때나 서비스를 할 때 여러분들이 뭔가 빠뜨리거나 실수하는 부분들이 생겨가지고 뭔가 보상을 해주거나 좀 더 챙겨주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을 응대할 때 여러분들이 빠뜨리는 건 없는지 실수하지 않도록은 조금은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고도 보여집니다. 뭐 그것들이 큰 사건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또 그런 미스를 안 만드는 게 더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신경 쓰면 좋겠다라고 장사나 사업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이제 취준생분들이나 뭐 시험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번 주가 바쁠 겁니다. 그래서 시험 준비한다라고 바쁘고 뭐 아니면 또 이력서를 쓴다라고 바쁘고 아니면 이런 카드 때문에라도 면접을 보러 여기저기 가기 때문에 좀 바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취준생분들이나 시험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번 주 조금은 엉덩이를 붙이고 있을 시간이 없을 수도 있겠고 여기저기 갔다 왔다 준비하랴 조금은 눈코 뜰 새 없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력들이 보상받는다라고 표현하는 카드 다음에 또 바쁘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간혹 이제 뭐 은행에서 뭐 예금이 만기되거나 뭐 적금이 만기되거나 좀 목돈이 생기거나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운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1번 분들은 운이라는 것만 바라보았을 때는 이번 주가 금전운이라든지 뭔가 이직에 대한 운이라든지 그리고 뭐 출장 가게 되는 그리고 여행을 가게 되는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잘 마무리되고 잘 시작되는 운들이 여러분들에게 따라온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바쁜 와중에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꼼꼼하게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 첫 번째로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갑작스럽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미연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놓는 그런 태도들, 준비성이 좀 이번 주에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서 또 싸움을 만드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굳이 내가 신경 안 쓰면 되는 문제인데 내가 신경을 씀으로 인해서 좀 사람들과 마찰을 빚거나 조금은 의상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은 생각을 해두시고, 굳이 싸움을 안 만들어도 된다라면 피하는 것도 이번 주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 분들은 이번 주에 좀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람도 만나야 되고 일도 많다 보니까 뭐 일을 좀 빨리 몰아서 처리하거나 아니면 일에도 치이고 사람들 약속에도 치이고 그러다 보니까 피로가 좀 풀리지 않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뭐 좋은 운이 어떤 것이 있냐라고 한다라면 사람에 대한 운이 좋은 편이고요. 일에 대한 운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일에 대한 운이 좋다라는 것은 일이 잘 풀린다라는 것을 또 표현하고도 있지만 뭐 장사나 사업이 잘 되거나 회사의 프로젝트가 잘 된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취업이나 승진에 대한 그런 운도 같이 따라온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사람으로 인해서 풀리는 일이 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대인관계적으로 좀 피곤하더라도 좀 만나는 시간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안 나가고 마음이 불편하는 것보다는 나갔을 때 좋은 일이 조금 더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가는 것도 피곤하기도 하고 괜히 안 나가자니 좀 마음이 불편한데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했을 때 그냥 귀찮더라도 좀 쉬고 싶더라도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게 피곤하더라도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일적인 자리들이 많다라고 보면 또 회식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송년회 뭐 이런 것들이 가볍게 좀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또 한 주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에 치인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이렇게 첫 번째 카드가 Nine Wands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것들을 좀 억지로 붙잡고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좀 귀찮은 일을 떠맡았거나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있거나 내가 지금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그런 일에 좀 묶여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는 일이 있을 수가 있다. 그게 또 이번 주에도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피곤함이 좀 있을 거라고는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또 잘 해결될 거다라고도 같이 나오고 있고, 뭔가 이렇게 묶여져 있던 것들에서 해방이 되고 성장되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던 일들은 회사 일이나 뭐 장사나 사업적인 부분은 좀 잘 해결이 되는 그런 또 한 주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King Wands도 조력자를 표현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옆에 있는 도마뱀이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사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또 동료를 표현하고 있는 카드이다 보니까 이번 주는 뭐 친구가 되든지 동료가 되든지 뭔가 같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일을 좀 수월하게 해나가는 또 그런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사람의 덕을 표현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많이 뭔가 받게 되는 일이 있고 이번 주는 뭔가 먹을 복, 마실 복 이런 것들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만남의 자리들, 회식적인 장소들 이런 것들이 좀 이번 주에는 따라올 수 있고 뭐 축하를 받거나 도움을 받는 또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되도록이면 사람들과 어울려서 나쁠 건 없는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가 뭐 사람의 덕도 있고 다 좋지만 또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는 좀 물 건너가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 마음 먹을 때마다 약속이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똑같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이제 새해 때부터 시작할 다이어트를 생각하니까 또 계속적으로 약속이 잡히고 계획이 잡히고 만남들이 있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미루게 되는 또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이번 주가 여러분들은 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좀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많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좀 혼자 보내는 게 좋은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뭐 새해라고 연락하고 뭐 연말이라고 연락해서 사람들 만나고 어울리고 이러는 것들보다는 좀 혼자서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뭐 영화, 영상들 보면서 뭐 맥주 한잔하고 차 한잔하고 그런 좀 여유로운 혼자만의 시간들이 오히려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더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번 주에 역시나 그런 시간들이 좀 더 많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좋은 운을 또 먼저 말씀드린다라고 한다라면 금전에 대한 운이 좋은 편이고요. 연락에 대한 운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는 어떤 약속도 많이 생기거나 들어오는 연락이나 소식들이 좀 많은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이런 에이스 컵 때문인데, 아무래도 뭐 연인에 대한 연락들, 뭐 여러분들의 애인, 그리고 뭐 지나가서 내가 잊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오랜만에 연락 오는 사람들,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는 들어오는 연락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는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이렇게 은둔자라는 카드이다 보니까 이런 연락들은 많이 오나 그런 것들을 무시하게 되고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는 또 그런 한 주구나라고 이렇게 두 장의 카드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주에 뭔가 시험을 친다, 그리고 이번 주에 뭐 면접을 본다 라고 한다면 그런 시험이나 면접에서 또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집니다. 연락운도 좋고 여러분들이 노력 묵묵하게 뭔가 잘 해낸다 라고 볼 수 있는 카드고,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도 성공을 표현하다 보니까 합격적으로도 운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도 혼자 있는 게 좋다라고 표현되는 카드입니다. 남들과 어울려서 여러분들의 운을 나눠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의 혼자만의 시간들을 가지고 혼자 누리는 게 이번 주는 또 좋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운을 말씀드릴 때도 혼자 보내는 게 좋은 한 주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혼자 보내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성향과 운을 좀 별개로 두더라도 그냥 이번 주는 혼자만의 시간들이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돈이 많이 열려있죠. 금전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가 금전적으로 운이 좋고 주변에 먹을 복도 많고 내가 뭔가 평화롭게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보내면서 아쉬운 소리를 하기보다는 혼자 보내면서 만족스러운 한 주를 보내는 게 여러분들은 좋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더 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뭐 연락운이나 금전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취업에 대한 면접에 대한 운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자존감도 아주 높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남들의 일을 도와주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스스로의 일은 어떻게 보면 막힘없이 잘 해나간다. 게다가 앞에 묵묵하게 해나가는 이런 은둔자라는 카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는 내 일에 대해서는 막힘없이 잘 뚫리는 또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사업이나 장사, 일적인 부분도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런 카드가 이번 주는 연애적으로는 운이 약한 편입니다. 뭐 연락에 대해서는 연락이 오는 이성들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썸남이라든지 썸녀라든지 뭐 재회적인 전남친, 뭐 전여친 연락은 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연애 운으로서 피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연애적으로는 뭐 만남이 되는 그런 일은 또 없을 수가 있는 운이 좀 약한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저는 이제 또 달이 바뀔 때, 해가 바뀔 때 좀 가장 좋아하는 카드들은 이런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일단 좋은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에게 시작부터 좀 이 카드를 먼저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주변에 나오는 카드들이 좀 힘들었던 카드, 힘들다라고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힘들었던 것들이 좀 전환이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가 가뜩이나 뭔가 21년과 22년의 경계선에 있는 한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1년의 이 마지막 뭐 월요일부터 뭐 금요일까지는 좀 힘든 상황들이 좀 따라올 수는 있다. 그런데 해가 바뀌면서 여러분들에게 운이 트인다. 좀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또 그렇게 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 있는 이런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때문이고요. 앞에 나오는 카드가 Ten Sword라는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좀 힘들다라고 표현이 되는 카드입니다. 상처를 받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좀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를 시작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피로가 좀 풀리지 않은 상태일 수 있겠다. 뭐 계속적으로 휴식이 없는 한 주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 뭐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공부를 막 몰아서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고 있는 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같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카드들의 첫 번째 카드가 Ten Sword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이번 주는 컨디션에 좀 신경 써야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고요. 사람들과의 뭐 많은 만남들 이런 것들이 좋은 영향을 준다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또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에이트 컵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에이트 컵은 사람들을 등지게 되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더라도 딱히 영향가 있지 않고, 만나더라도 막 즐겁지 않고, 만났을 때도 만족스럽지 않다 보니까 괜히 나갔네, 그냥 혼자 있을걸, 좀 이런 시간들이 이번 주는 많다라고 보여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약속들, 이미 잡힌 약속들이 있더라도 그걸 뭐 취소한다라면, 쉬어간다라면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약속들 나간다라고 해서 뭐 엄청 나쁜 일이 생기는 거는 아니지만 피곤함을 좀 자처하는 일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뭐 앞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막혀있던 것들, 멈춰있던 것들이 풀리게 되는 이번 주에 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가 되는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 안에도 뭐 좋은 일이 충분히 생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힘들었던 것들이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라는 일단 기간 안에는 새해가 들어있잖아요. 변화가 되는 해가 넘어가는 시기가 있다 보니까 이런 카드 때문에 아무래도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일이 더 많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좋은 일에는 뭐 연애적인 부분에 좋은 일, 뭐 주말에 좋은 이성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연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매매적으로도 뭐 일요일은 그렇다 치더라도 뭐 토요일에 신정이더라도 빨간 날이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소식이나 뭐 매매적으로의 뭐 연락들, 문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또 주말 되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마음먹은 대로 좀 쉬려고 한다라면 쉬어갈수록 좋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약속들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 피곤하기만 할 것 같다라고도 말씀드렸던 것도 같이 이어지는 얘기인데, 그만큼 쉴수록 여러분들에게는 나쁜 일은 없고 조금 더 재충전이 되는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뭔가 일을 많이 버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쉬엄쉬엄 해나가다가 주말에 뭔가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해를 보러 가는 것도 좋고, 뭐 저녁에 새 달이 뜨는, 뭐 사람들은 이제 새 해를 많이 신경 쓰잖아요. 떠오르는 새 해를 많이 신경 쓰는데 어떻게 보면 해도 지고 달도 저녁에 되면 떠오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떠오르는 2022년에 새로운 달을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고도 보여지니까 뭐 여러분들이 저녁에 달을 보던지 아침에 새벽에 새 해를 보던지 여러 가지로 좀 소원을 빌어보고 여러분들 좀 풀렸으면 하는 일들에 대해서 좀 염원해보는 것들도 이런 또 운이 트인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4번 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쉬어가는 한 주가 되면 좋다라는 느낌들이 강하고요. 그리고 운에 대한 변화가 좀 일어나는 한 주가 될 수가 있다. 근데 그게 좀 주말일 수가 있으니까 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좀 쉬엄쉬엄 해나가는 게 좋고, 내가 굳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면 좀 미룰수록 좋다. 그리고 사람 관계적으로 만남이 좀 많이 따라올 수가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피곤함을 좀 많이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취소할 수 있거나 미룰 수 있다라면 좀 미뤄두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때때로는 사람들에게 섭섭한 마음을 좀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굳이 나서서 뭐 기대하는 마음들, 혹시나 나에게 뭔가 이렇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들 괜시리 먹어서 뭐 또 실망감, 기대만큼 실망하지 않도록 조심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참 이번 주 마지막까지도 좀 힘들 것 같다라고는 보여집니다. 근데 힘들 것 같은데 그 힘든 게 이제 21년을 좀 훌훌 털어버리지 않을까. 계속적으로 힘들었던 시기들이 있었더라면 그게 이번 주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년과 이어져 있는 이번 주잖아요. 그래서 21년 막바지까지 나를 좀 힘들게 하는 일이 있겠지만 22년이 되면서부터는 좀 풀리겠구나. 이번 주는 좀 주말에는 이제 신정이 있잖아요. 신정도 있고 뭐 이제 일요일도 있고 주말인데 그 시기도 여러분들 좀 쉬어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기보다는 움직여도 많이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괜히 차 몰다가 조금은 가벼운 접촉사고도 생길 수가 있는 이번 주 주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새해가 시작될 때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좀 집에서 쉬고 집에서 뭐 제야 종소리 듣고 좀 이렇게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더 좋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오는 카드들도 이번 주는 뭔가 해야 될 게 많다라고 보여지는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뭔가 결정해야 되는 일들도 있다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요. 다만 섣불리 움직여서는 좋지 않다라고 보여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주는 그냥 뭔가 일이 지나가도록 가만히 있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나온 이런 데스카드 역시도 여러분들이 움직이기보다는 이 나쁜 일이 지나가기 동안 기다리고 있어라. 지금 지나가는 중이니까 괜시리 움직여서 쓸데없는 부스럼을 만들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이 힘든 일이 21년에 이 마지막에 함께 지나갈 거니까 이 마지막 한 주는 가만히 있으면 좋다라고 이런 데스카드 역시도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하셔야 되는 분들 이번 주 살이 좀 많이 빠지는, 눈에 띄게 빠지는, 좀 몸무게로도 숫자로도 좀 체감이 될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좀 끼니를 거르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일이 너무 바쁘거나 너무 힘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살이 좀 빠질 수 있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이번 주 좀 죽기 살기로 준비를 할 텐데 그래도 좋은 결과를 얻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면접을 보고 취업적으로 좀 도전 중이신 분들 다른 지역에 뭐 면접을 보러 가거나 취업에 대해서 뭔가 시험을 치러 가는 일이 간혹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것들에 따라서는 조금 힘들게 좋은 결과를 얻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 5번 분들은 쉽게 얻어내는 거는 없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게 얻어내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 어려운 것들을 얻어내는 과정들에서는 뭔가 안 해도 된다. 좀 그냥 안 좋은 일만 지나가면 여러분들 운이 트인다라고 보여지니까 굳이 뭔가 긁어서 부스럼을 만들지 않는 좀 잠잠하게 보내는 그런 한 주가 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뭔가 사람들도 만나고 움직여야 되는 일이 있고 뭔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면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좀 조용히 보내는 게 좋다. 그냥 해가 바뀌는 토요일, 일요일 이때 움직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을 더 만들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주말이든지 새해가 될 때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평일이든지 운전하실 때 가볍게 좀 부딪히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뭐 여러분들의 부고 소식이 또 있을 수도 있는 한 주입니다. 뭐 그런 카드를 또 뜻하는 카드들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이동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에게 생기는 건 아니더라도 주변에 좀 이런 이런 소식들이 들려와서 여러분들이 좀 검은 옷을 꺼내 입게 되는, 어두운 계열의 옷을 입게 되는 또 그런 일들도 이번 주는 간혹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5번 분들은 좀 쉬어가는 한 주가 되면 뭐 나쁜 일들, 나쁜 소식들도 잘 피해가니까 뭔가 마지막을 불태워보자 라고 하시기보다는 마지막이니까 조용히 보내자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일주일 또 21년의 마지막과 22년 시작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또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에게 나왔던 것들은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았는데 때로는 무탈하게 때로는 열정적으로 보낼 또 그런 필요가 있는 한 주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새해 운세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오시면 새해 운세 많이 올려놓았고 또 1월 운세 업로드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영상들 같이 보시면서 이 마무리 잘 보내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22년 기분 좋게 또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21년도 이렇게 주간 운세 항상 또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라는 말씀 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22년 여러분들과 저 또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새해 때 첫 주에 또 여러분들에게 새해 주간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